시험 문제가 나오면 저희가 연소에 3요소가 있고 그리고 4요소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3요소라는 건, 자, 여기 가보니까 세 가지가 나와 있죠. 자, 연소에 가연물과 산소 공급원과 점화원만 주어졌을 때 우리가 연소가 일어나는 형태를 뭐라고 하냐면 연소의 3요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연소의 3요소에서 하나 알아두실 건 뭐냐면 여기는 불꽃이 없어요. 뭐가 없다고요? 불꽃이 없습니다. 그럼 불꽃이 없는 형태의 연소를 저희가 3요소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연쇄 반응이라는 게 빠져요. 그래서 앞글자 따서 그냥 가산점이다라고 해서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불꽃이 없는 연소의 형태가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 숯 있죠. 숯, 고깃집 같은 데 가보면 우리 숯 밑에다가 넣어주잖아요. 그럼 겉으로 불꽃이 조금은 보이긴 하지만 걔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어떻게 되냐면 계속적으로 빨갛게 타들어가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걔가 뭐냐면 3요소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3요소는요, 내가 눈으로 봤을 때 외면에 뭐가 보이지 않냐면 불꽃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 불꽃이 보이지 않는 이유는 뭐가 없기 때문에 그러냐면 요 4요소에 뭐요? 연쇄 반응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럼 또 하나 볼게요, 여러분들. 가연물에 산소 공급원에 점화원이 들어가고요. 여기에 뭐까지 들어가면 연쇄 반응까지 들어가면 이제 우리가 얘를 뭐라고 하냐면 연소의 4요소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연쇄 반응이 있다라는 건 뭐가 있다라는 거냐면 불꽃이 있다라는 거고요. 불꽃이 있다라는 거고요. 불꽃이 있다. 불꽃이 있다라는 거고, 불꽃이 있다라는 거고, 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조금 더 지속적인 뭐가 가능하더라? 연소가 가능하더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연쇄 반응이 존재하는 게 지속적인 연소도 가능한 거고요. 지속적인 연소도 가능한 거고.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지속적 연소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연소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얘 지속적으로 조금 더 연소를 길게 연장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연쇄 반응이라는 게 꼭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얘를 우리가 지속적인 연소다. 다시 한번, 연쇄 반응이 없으면 불꽃이 없다. 연쇄 반응이 있으면 불꽃이 있다. 연쇄 반응이 없는 걸 우리가 몇 요소? 3요소라고 얘기를 한다. 연쇄 반응이 있는 걸 4요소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봤을 때, 자, 3요소가 일어나는 연소들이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보세요. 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표면, 이거 외워야 돼요, 여러분들. 표면 연소라고 되어 있죠. 표면 연소. 표면에 연소가 일어나는 표면 연소. 그리고 무염 연소래. 무염 연소. 무염 연소라는 건 뭐가 없다라는 거예요.
불꽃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불꽃 염자예요. 그래서 불꽃이 없는 연소를 저희가 3요소라고 얘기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무염연소라고 얘기를 하고 작열연소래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뭐냐면 그냥 우리가 봤을 때 겉으로 보이는 불꽃이 없다. 즉 거기에 뭐만 나는 거냐면 열만. 그러니까 빛이 보이긴 하는데 겉으로 나타나는 불꽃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안쪽으로 빛이 보이는데, 안쪽으로 빛이 보이긴 하는데 바깥쪽으로 이렇게 화염 모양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열만 내는 무슨 연소요? 작열연소라는 게 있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심부화재라는 게 있죠. 심부. 이게 뭘까요, 여러분들? 심부화재. 심이 뭘까요? 심. 그렇죠. 중심. 그러니까 심자가 깊을 심자예요. 그러니까 화재가 겉에서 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안쪽으로 깊은 데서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깊은 데서 화재가 났을 때 거기서는 눈으로 봤을 때는 불꽃이 안 보여요. 안쪽에서 타들어가니까, 안쪽으로 타들어가니까. 근데 겉에서 봤을 때 불꽃은 보이지 않지만 그냥 어떻게 되는 거예요? 빨갛게만 보이는 거야, 그냥. 겉에서 봤을 때 불꽃은 보이지 않지만 색깔은 빨갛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걔를 우리가 무슨 화재라고 하냐면 심부화재라고 합니다. 이 심부화재는 어디서 나는 거다, 여러분들? 깊은 화재예요. 깊은 화재. 깊은 화재. 안쪽에서 타는 화재다. 안쪽에서 타는 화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 속불꽃이 보이는 거죠. 결국 겉불꽃이 아니고 속불꽃. 그래서 요런 네 가지를 우리가 3요소에서 일어날 수 있는 형태다라고 해가지고 이름을 네 가지를 알고 계셔야 돼요. 다 똑같은 말이다, 유사한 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똑같은 말들이 많다라는 건 뭐냐면 저희 나라 소방이 짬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만의 언어나 이런 게 없어요. 즉 외국에서 가지고 오는 거야. 뭐냐면 막 일본에서 가지고 오고요. 뭐 일본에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일본에서는 이 연소를 표면 연소라고 부르는 거고요. 미국에서는 무염 연소라고 부르는 거고요. 이게 나라별로 틀리고요. 시험 문제에 뭐가 나올지 또 몰라요. 출제자 의도에 따라 이게 달라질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같은 단어들을 조금 정리를 잘 하셔야 돼요. 자, 그럼 반대가 있겠죠. 반대. 자, 보세요. 얘는 표면 연소잖아요. 얘 이름이 표면 화재예요. 그러니까 표면에서 불꽃을 보이면서 여러분들 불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표면 연소는 3요소고요. 이거 구분 잘 하셔야 돼. 표면 화재는 몇 요소예요? 4요소입니다. 아셨죠? 이거 헷갈릴 수 있죠. 표면 연소와 표면 화재, 그냥 불꽃이 보인다 화재, 불꽃이 나타난다라고 했으니까. 자, 그리고 불꽃 연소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불꽃 연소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무염인데 유염, 그죠? 그죠? 유염 또는 발염 똑같은 말이에요, 다. 그러니까 뭐가 보인다라는 거예요, 전부 다. 그쵸? 겉으로 다 불꽃이 보인다라는 거죠. 그럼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삼각형이 하나가 있잖아요. 그죠? 자, 기본적으로 저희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 연료가 있어야 돼요. 연소를 하려면. 그럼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가연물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결국.
그죠? 가연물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적절한 뭐가 있어야 되냐면 온도가 있어야 됩니다. 뜨겁게 달궈줄 수 있는 온도가 있어야 됩니다. 이 온도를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고 하는 거냐면 점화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점화원. 점화원. 그리고 얘는 뭐예요? 산소죠? 산소. 자, 얘네들이 적절하게 이루어져 있으면 요게 섞이면 몇 요소? 3요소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연소를 일으킬 수는 있어요. 근데 불꽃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오른쪽에 가보시면 이게 나와 있죠. 그죠? 그럼 얘는 약간 입체적으로 하나가 더 늘어났죠. 뭐가 늘어났냐면 여기 가보니까 연쇄 반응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여기 가보면 공기와 가연물과, 맞습니까? 점화원과 연쇄 반응, 얘가 적절하게 이루어져서 뭐가 이루어질 수 있는 거냐면 4요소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 연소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 불꽃이 보이는 연소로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제가 하나만 물어볼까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네 가지나 세 가지 중에 제가 하나를 빼요. 연료가 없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연료가 없어져요. 그러면 연소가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당연히 안 일어나겠죠. 아, 탈 게 없는데 무슨 연소가 일어나요? 그죠? 이 중에 산소를 내가 없앴습니다. 연소가 일어나지 않겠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죠? 마찬가지죠? 자, 그리고 내가 지속적인 연소를 일으키지 않으려면 또 뭐를 끊어주면 돼요? 연쇄 반응을 끊어주면 또 지속적인 연소도 이루어지지 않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3요소에 필요한 요 세 가지가 일어나야 심부화재, 표면연소, 무염연소, 작열연소가 일어날 수 있는 거고요. 4요소가 있는 점화원, 산소 공급원, 가연물, 그리고 연쇄 반응까지 적절하게 있어야만 내가 4요소인 표면화재, 불꽃연소, 발염연소, 유염연소 이런 것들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거죠.